공중보건의, 공익법무관, 공중방역, 어, 뭐 군의관들 모집에 빨간불이 켜졌다 이렇게 됐는데, 최근 오 년간 에, 전체 모집 현황 자료를 보면 올해 이십사 년의 경우 각각 필요 인원의 오십일 점 육 퍼센트, 육십팔 퍼센트, 육십팔 점 칠 퍼센트밖에 채우지 못했다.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?
그 적게 와서 그렇습니다.
그건 답이고요. 이유가 뭔지 아냐고. 편입률이 저조한 원인은 내 판단으로는 그렇습니다. 의정 갈등이 최근에 의료 대란과 관련해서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아, 의무장교 지원자가 감소한 건 맞지요.
네, 그렇게 되고 이제 군의관을 우선적으로 하다 보니까 공중보건의가 많이.
또 그러니까 의무장교 지원자 감소가 있었고 군의관도 먼저 선발하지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, 그러다 보니까 공중보건의사 편입하기에 남은 인력으로 채, 채우다 보니까 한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에, 더군다나 지금 이 공중보건의의 복무기간이 삼 년이다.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보신 적이 있어요? 고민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? 지나치게 길지 않아요?
그 기간은 이제 만약에 줄이게 되면 또 소요가 또 늘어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예, 그 뭐 종합적으로 따져봐야 될 문제고, 그다음에 이제 현역 복무하고 이제 형평성 문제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것을 한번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당연하죠. 전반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.
예,
더더군다나 이십육 년부터는 이 군의관을 먼저 선발하고 나중에 이제 그 공중보건의 또 공중방역 수의사 편입 방식으로 제도화되죠, 이게.
네,
그러면 더 앞으로 충원 문제가 빨간불이 켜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 부분에 대한 대책을 좀 어떻게 세워야 되겠어요. 내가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떤 뭐 대안이 이렇습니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
네, 존경하는 박범계 의원님 그 지적해 주신 사항을 잘 준비하겠습니다.
또 기현상이 또 있죠. 어, 최근에 의정 갈등으로 인해서 갑자기 이십사 년 팔월까지 집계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삼 년간 의대생 현역병 지원 현황을 보면 이십이 년도에 삼백십구 명, 이십삼 년도에 오백일 명, 근데 올 팔월까지 이천사백이십팔 명. 뭔가 문제가 생긴 거죠. 기뻐해야 될 일입니까? 슬퍼해야 될 일입니까?
네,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의무, 의대생들이 이제 지원하는 것은 많이 늘었습니다. 예.
병무청장이 뭐 이 부분까지 해결할 방법은 없겠죠. 그러나 전체적으로 어, 국가행정조직을 이게 병무행정의 일익을 담당하는 청장으로서 이 부분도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입니다. 기현상들입니다.